반갑습니다. 한수용입니다. 내년에 군수 될 사람 한수용이고요. 혁신 진안 포럼 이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지금 진안은 굉장한 위기입니다. 인구가 24,000명 정도 선인데 무주, 진안, 장수, 임실 주위의 4개 군이 거의 비슷한 인구를 유지하고 있는데 1년에 450명 전후로 돌아가시는 걸로 알고 있고, 실제 진안군에서 2022년도 자료를 보면 실제 태어난 사람이 20명도 안 될 거라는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앞으로 5년 뒤면 진안 군청도 없어지고 군도 없어지고 군의원 숫자도 줄고 이렇게 될 시점이 곧 다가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같이 출마하신 우리 후보님들도 그렇고 현재 군 의원들도 그렇고 이 군 의원을 하시려고 지금 준비 중인 분들도 그렇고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 자, 이 말씀 먼저 드리고, 한수용은 사업을 해온 사람입니다. 평생 여러 가지 사업을 해서 경영인이란 평가를 받고 있고 국회에서 경영혁신 대상도 받았습니다. 자치단체는 경영인이 경영을 해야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2년 전에 출마 준비를 하면서 국민 여러분께 드린 말씀이 있습니다. 진안이 다시 살아나려면 삽으로 진안을 푹 떠서 뒤집어야 된다. 자, 이런 말씀을 드렸고, 그때 계시던 어르신들께서 제가 한수용입니다. 진안을 위해서 일을 좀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드렸더니 저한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벌써 군수철 됐어. 군수 되면 우리한테 잘해야 돼. 이 말씀을 하셔서 제가 바로 드린 말씀이 있습니다. 저 어르신들한테 잘하려고 군수 출마한 사람 아닙니다. 어르신들의 자제분과 손자들이 진안에 머물 수 있는 여건을 만들기 위해서 군수를 출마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또 어떤 어르신들 그러시더라고요. 요때만 인사 다니지 말고 군수 되고 나면 인사 더 잘 와라. 그래서 제가 군수 되고 나면 인사 더 못 드립니다. 저 얼굴 더 자주 못 봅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 이유는 제가 나이 어리고 자식벌이지만 제가 군수가 된다면 가장입니다. 집안에서 가장이에요. 제가 돈을 많이 벌어와야 내 각시도 도망가지 않고 내가 우리 애들들 잘 가르쳐서 집안에 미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안군의 아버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세종시나 국회로 돈을 벌러 가야지 매일 동네 잔치나 상가집이나 애경사나 이런 데만 다녀서 쓰겠습니까? 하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저 마지막 제 말씀을 듣고 박수를 쳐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기조로 초지일관 정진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전춘성 군수가 5년 동안 이 군수직을 수행하고 있는데 이 일을 안 했다는 거예요. 아니, 세금이 안 거쳤으니까 재정자립도가 6.7%면 세금이 거칠 일을 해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답 없습니다. 저 사람 일 안 했습니다. 제 답은 이걸로 짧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재정 일반 예비비는 12월 말이 돼서 그대로 남아 있어야 진안군에 사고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사고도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이 예산을 건축 예산으로 남용을 했다는 것은 이거 형사 고발감입니다. 이것은 배가 고파서 각 시가 밖에 나가서 이 쌀을 사와야 되는데 나가서 술 먹은 거랑 똑같아요. 과감하게 표현하자면. 그래서 이건 아주 잘못돼서 이것도 문제가 있다면 나중에 분명히 문제 제기를 한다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말씀을 보충 답변을 좀 드려드리겠습니다. 아까 예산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우리 고준식 후보께서 전주시 예산도 말씀하시고 그랬는데 지금 인구 대비도 아까 말씀해 주셨고 진안군 예산이 1년 평균 6,300억 정도 되더라고요. 편성 예산이. 그러니까 결산 예산 한 7,300억 정도 또 되더라고요. 쓴 걸로 계산하면. 근데 지금 익산이나 순천이나 이런 데 30만이 조금 안 됩니다. 인구가. 진안은 2만 한 4천 명 정도 선 되는데 열 몇 배 인구가 차이 나는데 순천시장 출마하시는 분하고 또 익산시장 출마하시는 분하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1조 한 7천억, 8천억 이렇게 되더라고요. 거기 예산이. 그리고 인구가 우리는 어마어마하게 열 몇 배 적은데 이 예산 어마어마하게 많은 겁니다. 구례군이나 구례군수한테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같이. 그런데 구례군이나 다른 두세 군데 군수들한테 제가 얘기 들었을 때 4천억 초반대예요. 그러면 평균적으로 지난해 2천억 정도 많은데 이 예산을 생산적으로 써야 됩니다. 그런데 시간 됐으니까 제가 이어서 좀 이따 말씀 다시 드리죠.
마저 하세요.
마저 할까요?
네.
네, 그럼 짧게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진안군 공사를 보면 뭐 공이 다 동의할 겁니다. 1년에 2,300억 정도씩 공사를 하는데 이 공사가 어떤 공사냐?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면 자, 진안이 공사판입니다. 공사판. 에? 이 수의계약이 전국 1위입니다. 1년 600억, 700억 되는 게 1년 2,300억 정도 선에 매년 공사를 하고 있으면 다 동의할 겁니다. 근데 이 공사가 우리 뭐 넷 다 훌륭한 분들이니까 아마 군수가 되신다면 어떤 분이 민자 유치를 참 잘하실 겁니다. 이 자치단체장의 덕목 중에 첫 번째가 민자 유치입니다. 두 번째가 국비 확보, 세 번째 도비 확보입니다. 능력 없는 자치단체장은 군돈으로 군 땅에다 건물을 짓습니다. 지금 진안의 현실을 보면 군돈으로 군 땅에 건물을 짓고 기존에 있던 건물 리모델링하고 기존에 있던 공원들 또 리모델링하고 이 10개 면에 전부 파크골프장 다시 하나씩 짓고 있고 10개 면에 캠핑장 또 하나씩 하나씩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안 현실이고 공사판이라 이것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 네 사람이 출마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은 아마 다 찬성할 겁니다. 우리가 다 찬성하고 이재명 대통령께서 2028년도부터 전면적으로 시행을 한다고 하시니까 또 저희는 따라갈 수밖에 없고, 그런데 아까 고준식 우리 저 후보님 말씀하신 대로 이 재정의 문제예요. 지금 아까도 재정 자립도도 우리가 전국 꼴등 아닙니까? 근데 이게 지금 덜컥 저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이게 올해부터 당장 우리가 선정이 돼서 내년부터 이 혜택을 본다면 좋겠지만, 그러면 우리 이 재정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 고민도 저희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게 우리가 논의해서 하고 말고가 아니고 2028년부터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사이에 철저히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 60% 부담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는 쉽게 우리가 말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아까 천춘진 후보께서 말씀하신 뭐 용담 때문에 태양광이라든지 얼마씩 우리가 돈을 주는, 저는 이거 100% 반대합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진안군의 다른 자치단체보다 예산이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 많은 예산 중에 이 생산적인 이 공사를 하고 생산적인 예산 투입을 해서 그런 데에서 이런 이 기본소득을 메꿀 수 있는 이런 것을 생각해야 된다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용담댐 아까 고준식 후보님께서 용담댐 주변 활용하면은 뭐 몇천억, 1, 2천억 이렇게 그 수입이 생길 수 있다 그랬는데 꼭 이걸 떠나서 저 굉장히 그 찬성하는 말씀으로 이제 제가 세게 듣고 있고, 진안군 용담댐이 전국에서 5번째 가는 댐입니다. 근데 상위 4개 댐은 여러 가지 이렇게 수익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진안 용담댐만 못 하고 있어요. 이것은 군수들이 일을 안 했다는 것입니다. 바꿔 얘기하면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수자원공사 안 돼야 그러니까 이해하고 그냥 깨갱. 이게 현재 진안의 지도자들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 후보들이 누가 군수가 되든 우리가 같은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합심해서 중앙에서부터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용담댐을 우리가 잘 팔아야 돼요. 마이잔 팔고. 맞습니까, 후보님들? 네, 그렇게 힘을 합칩시다. 이상입니다. 풀 예산이라고 했고, 뭐 다시 거짓말이잖아요. 이 법도 어긴 사항도 있어서 고발 조치도 됐고. 근데 이게 지금 불법도 저지르고 지금 진안군수 전춘성 씨께서 하는 모든 것은 불법도 많고 편법도 많습니다. 이 행정에서 편법을 쓰면 되겠습니까? 맞잖아요. 이 편법은 아주 잘못된 것이고, 지금 모든 사업에 대해서 주민의 의견은 없다. 이게 정확하게 다 동의하실 겁니다. 주민의 의견은 없고, 뭐 공청회를 연다고 그러는데 자기들 가까운 사람 20, 30명 모아놓고 설명회가 지난해 모든 사업이고, 전춘성 군수께서 지난해 사업을 진행하는 첫 번째 단계고, 그래서 지난해 빈 건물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지방정원 조성사업 이게 지금 뭐 거의 수습된 것 같다 했고, 우리 이우규 후보님께서 말씀에 공무원 핑계를 댄다. 그러면 전춘성 군수 지금 당장 내려와야죠. 군수가 뭐 하는 자리인데 공무원 핑계 댑니까? 그럼 그 공무원보다도 못한 사람이 전춘성 군수 아니요? 아마 다 동의하실 겁니다. 아니, 자기가 모든 결재권 갖고 추진하는 사람이 국민들이 왜 안 하냐 얘기하니까 공무원 핑계 대면 그것은 군수의 자격이 아예 없다. 예, 이렇게 말씀드린 걸로 말씀 가려보겠습니다. 지금 도서관을 질 때 재작년 11월 달에 84억으로 시작했습니다. 도서관 하나 딱 짓는다고. 근데 그게 3개 동 이제 4개 동까지 늘어나가지고 515억까지 올라갔습니다. 땅값 빼고 거기 현재 땅값이 100억에서 150억 추산을 하더라고요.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군에서 전춘성 군수께서 추진하는 모든 건축의 사업들이 처음에 시작했던 예산보다 계속 불어납니다. 여기 목조전망대 이 사업을 보면 아까 65억 국비 이렇게 왔다고 천춘성 후보께서 말씀하셨는데 요게 전체 234억인가 그럽니다. 말은 130억 이렇게 발표를 하고 그러지만 이게 230 몇 억이라고 그러는데 지난 군의회 이명진 의원이 요즘 바른 소리 많이 하셔서 제가 그분 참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칭찬 한번 해줘야죠. 그분 말씀이 있어요. 도서관이 짓는다고 한 것 같이 이 예산도 234억이 아니고 아마 겁나게 추가될 것이다. 앞으로 이런 전망을 내놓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유지비 관련해서 고준식 후보하고 천춘진 후보가 말씀하셨는데 이 유지비가 반대로 됐어요. 지금 건물 하나 지어놓고는 어마어마한 유지비 때문에 10년 지나면 이 투자비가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참 아니다. 진짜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려. 지금 그 국비나 도비나 그 예산이라는 것은 진안군에 필요한 예산인지 아닌지를 알고 받아와야 됩니다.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김대중 대통령 때 주민자치가 시작이 됐어요. 의원들도 생기고 사실 모든 사람 공감할 겁니다. 군의원 필요 없다. 네. 예? 저도 똑같은 생각이고 이걸 쪼개서 또 권력을 하나 만드는 거나 똑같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시대의 흐름이 이렇게 간다고 보면 완전한 보완책을 하고 가야 이게 부작용이 없지. 지금 군의원들도 사실 부작용 많습니다. 다 인정할 거예요. 응? 먹고 살기 위해서 군의원을 하면 되겠습니까? 지역을 위해서 뭔가 하려고 해야지. 그런데 지금 이장 정권이 굉장히 세다고 알고 있습니다. 셉니다. 이장이 면장도 갈더라고. 그래서 또 여기 주민자치로 바로 가게 되면 또 하나의 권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심도 있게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마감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진안군이 아까 재정 자립도 얘기도 나왔지만 전국에서 제일 못 삽니다. 지금 제주도나 충청도가 특별자치도가 된 이후로 굉장히 많은 발전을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강원도하고 전라북도가 특별자치도가 됐습니다. 특별자치도가 됐다는 것은 진안군도 특별자치군입니다. 그런데 지금 의원들이 하는 걸 보면 아주 정부 시책과 정반대로 하고 있다. 특별자치도라는 것은 규제를 풀으라는 겁니다. 여기서 자치단체장과 군 의원들이 자체적으로 규제를 풀고 군민을 위한 이 법을 제정을 하는 거예요. 이 특별자치도법에 보면은 이 행정 절차라든가 굉장히 간소합니다. 기간도 2년 걸리던 거 1년 걸리던 거 짧고, 이 얘기는 그만큼 기회를 준 것인데 지금 이 군의원들은 보면 진안을 떠나서 대부분 많이 그렇습니다. 진안 제가 보면 또 특히 심한 것 같습니다. 이 군 의원들이 거꾸로 법을 더 묶어요. 현 군수도 더 묶습니다. 그래서 불법 편법만 자기들이 가지고 군민을 좌지우지하고 있어요. 이건 군민 위에 자기들이 쓴 거 아닙니까? 군민이 잠깐 주권을 맡겼는데. 그래서 이 주민 자치회로 가는 것도 쉽게 우리가 동의하고 문부터 열었다가 굉장히 지금 우리가 후회하고 있는 군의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하는 거에 대한 후회하고 있는 거에 또 하나 더 가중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이 부분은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군청 앞에서 이 데모를 하더라고요. 마령 주민들이. 다 짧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계획대로 군수가 된다면 법대로 하겠습니다. 그랬어요. 모든 주민들이 다 그럽니다. 오늘도 안천의 행사장에 갔더니 마령면 주민들이 모여서 그럽니다. 저한테. 출마할 때는 다 냄새 잡고 다 그렇게 하겠다고 지금 한 번도 한 사람이 없다. 그래서 제가 혹시 제가 군수가 되면 군수실 와서 저한테 요구하세요. 그 똥 퍼갖고 하셔도 됩니다. 제가 그랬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23년도에 이 일이 있었고 또 25년도에 일이 있었고 요 문제는 크게 유출된 거 두 번 말고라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게 어쩐 일인지 냄새 주민들은 나서 죽겠다는데 이 게이지로 찍어서 갖고 오는 걸 보면 또 이상이 없어. 여기다 그냥 제가 물음표 달을게요. 제가 군수가 된다면 공무원 시켜서 가서 비 오는 날이나 흐린 날 가서 체크하게 합니다. 제가 또 따로 몰래 갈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안 맞으면 그 공무원 처벌해야 될 것이고, 제가 하나 여기서 이 그 방송이니까 제가 장담 하나 드리고 말씀드릴게요. 제가 군수가 된다면 담당 공무원 몇 명 거기 배치할 겁니다. 그래서 법대로 처리하라. 잘해서 이 돈사를 없애든지 냄새를 잡으면 승진시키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좌천시켜야죠. 이 마령 사태는 보면 이건 재범이에요. 따지면 범죄로 보면 재범입니다.
재범이고 상습범입니다. 냄새도 계속 피우고 있으니까요.
그렇죠. 예, 이게 모든 게 실수는 한 번으로 족하는 것이고 실수가 두 번이 되면 그건 죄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마령 같은 경우는 유출이냐 실수냐 방수냐, 요걸 봐야 되는데 제가 봐서는 이건 방수라고 보여져요. 예?
고의적인 유출이다.
제가 경찰이 아니고 검찰이 아니라 제가 직접 조사를 할 권한이 없어서 그러지만 제가 봤을 때는 고의적으로 방수로 보여집니다. 그럼 이건 범죄예요. 그러면 1차적으로 행정에서 처분을 해야 되는데 행정은 뭐 두고 있는지, 이 군수가 제일 책임이 큰 거 아닙니까? 또 공무원 핑계 댈 건가 아까 같이? 이상입니다. 제 귀로 하도 많이 듣고 저한테 물어보기도 한 얘기입니다. 지난해 군수가 누굽니까? 좀 전에 고준식 후보가 말씀하신 거하고 맥락이 같은데 저는 성격상 바로 찔러서 얘기할게요. 제가 수없이 들은 말이 지난 군수가 누구냐입니까? 또 군수가 3명이다. 어쩌다 이런 얘기 아마 다 들으셨을 겁니다. 후보님들도 아마 다 들었을 거예요. 못 들었어요? <laughs> 그럽니까? 그래서 참 이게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자체가 이 진안 군민들이 자괴감이 드는 겁니다. 자괴감이. 이제는 내년 선거에서는 우리 후보들이 진안 군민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그런 선거가 돼야 된다고 저 시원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혁신 진안 포럼 마금섬 이사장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마금섬이 뭐냐? 마이산 금강 섬진강입니다. 지금 전라북도는 동서로 나눠져 있습니다. 서쪽은 이제 바닷가지만 이 동쪽은 산악지대예요. 산악지대인데 이 마이산을 놓고 보면 무주, 진안, 장수, 임실, 진안 이렇게 이 네 군데 놓고 보면 진안이 자연유산이 어마어마하게 큰 것이 많습니다. 이 닦기만 하면 보석이에요. 마이산, 용담댐, 천반산, 구봉산, 운일암. 근데 무주는 덕유산밖에 없습니다. 장수 아무것도 없어요. 예? 임실도 아무것도 없어요. 소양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 동북권 산악지대에서 어마어마한 우리가 이 유산을 가지고 있고 자연유산을 가지고 있는데 닦기만 해도 보석인데 아까 이 30년 동안 해오신 분들이 뭐 걸레가 없어서 그런지 왜 닦지도 못했는지 한심스럽다는 말씀 드리고, 지금 이제 또 삐비 하니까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원래 이 송전탑 문제가 제일 처음에 불거졌을 때 사실 저도 이 선로가 4개가 지나고 불거진지 몰랐을 시점에 자치단체장들은 정보가 빠르잖아요. 응? 우리보다 빠르잖아. 근데 무주나 다른 그 지역에 가니까 이 송전탑에 대한 프랭카드가 많이 걸려 있더라고. 장수, 무주, 완주 다 걸리는 거 봤습니다. 근데 진안은 깨끗한데 진안은 안 지나가는 줄 알았어요, 저는. 예? 우리 진안 전춘성 군수가 조용하길래 나중에 알고 보니까 4개 선로가 지나가는 거야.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까 우리 고준식 후보께서 여러분이 반대하면 뒤에서 돕겠습니다 그러는데 그거 아주 참 이 무식하다고 해야 될지 이 자치단체장의 덕목이 하나도 없다고 해야 될지, 다른 데는 제가 알아보니까 저도 이 자기가 앞설 수는 없지만 내가 적극적으로 돌라는 게 당신들 앞서서 허시하고 지원을 하더라고 거기는. 예? 다른 통해서 프랭카드비도 지원을 하고 하는데 이 발상 자체가 그 3개 군의 군수들하고 우리 전춘성 군수님의 이 발상하고는 이거 완전 반대지 않습니까? 응? 여러분들이 이게 참 폭풍할 일입니다. 이게 진안 군수입니까? 이상입니다.
유권자에게 전하는 마지막 메시지 2분씩 말씀해 주십시오.
진안 군수는 공인입니다. 공인 1호입니다. 또 군민은 헌법에도 보장되어 있는 군민의 알 권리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진안 군을 보면 예전에 윤석열이가 탄핵되기 전에 뭐 입틀 막 많이 보셨을 겁니다. 아, 지금 그 행태가 진안에도 벌어지고 있어요. 한수용이가 도서관 반대한다고 프랭카드 걸면 뛰고, 걸면 뛰고. 요 시장에 가면 소문나 있습니다. 한수용이가 걸면 군청에는 뛴다. 요즘 저 시장에 가면 스티커 붙여놓은 거 515억 총합계 있을 겁니다. 그거 제가 붙였습니다. 붙이면 뛰고 붙이면 뛰고. 저 계속 붙입니다. 아, 알려주잖아. 515억 공사한다고. 그래서 군민의 알 권리를 지금 전춘성 군수가 맡고 있는데 이거 문제다. 그 다음에 하나 더는 중앙정부에 보면은 윤석열 옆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지금 정권을 농락했잖아요. 다 구속되고 있잖아요. 지난해도 그런 세력이 있다 하는 소문들이 참 많아서 좀 지켜보면 내년 정도 드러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